자, 궁금하. 시작. 인사하고 시작.
안 눌러.
무릎. 한번 더. 한 더. 아니, 이렇게 잘안 되니까 바꿔서 쳐야지.
정강이로 차야 돼, 정강이로. 깊게 깊게 좀 더.
어우.
좀 더.
자, 휴식. 한 라운드만 되고, 한 라운드. 요번 좀 어려워, 힘들고. 요번에 어떻게 할 거냐면, 한 발씩 찰 거야, 한 발씩. 내가 차고 싶은 거 한 발. 한 발 차고, 한 발 차고, 한 발 차고, 한 발 차고. 잘 보고 막아야 돼. 저거 차. 너 이런 주더라고, 씨발.
네?
이런 주더라고.
네, 좋죠.
씨발.
아, 귀가 고급이시네.
너 어제 유행이 좋았는데. 씨발하고 씨발?
네?
씨발. 원래 지금 씨발.
아, 맞아요. 맞아. 발음이 비슷하네, 그러고 보니까.
내 말이 맞는데 씨발.
아니에요.
이게 잠깐만. 이게 뭐지?
스펠링은 어떻게 돼요? 단어보다
Shivers.
시버스?
Shivers.
시버. 시버스. 시버.
이거 보면 여기 shivers 하잖아요, 순간. 이게 뭔 말이에요?
시버. 몰라요. 단어를 잘 알지 못해가지고. 그래서 많이 까먹어가지고 몰라요. 시버. 시버.
준비. 한 발씩 한 발씩. 차고 싶은 잘 보고 막아야 돼. 인성.
저 해봐요?
아니, 자, 바로 차.
오, 그렇지, 그렇지. 이거 해도 돼요?
한 발씩 차는 거야, 한 발씩.
오! 장난 아닌데?
바로 공격. 느려, 좋아. 맞는 순간 차야 돼. 그렇지. 다시, 다시.
아니, 이거 고장나서 어떻게 해요? 오! 이렇게 해도 돼?
안 아파. 좀 더 세게 차도 돼. 아이.
오!
아이. 아이, 바로 들어갔어야지. 거기서 왜 뛰어. 스텝 밟고, 빵! 빵! 바로 봐봐, 이거 빠지면 안 돼.
와!
바로 쳐야 돼. 맞는, 봐봐. 맞는 순간 들어가야 돼.
아.
아이. 바로 공격. 발가락 맞으면 안 된다. 정강이로 차 깊게 들어가. 그렇지. 아이, 그렇지. 아이.
잘 안 되는데?
아이,
바로 못하는데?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을 수 있어. 바로 공격, 바로 공격. 맞고 바로 공격. 우리 막 많이, 훈련 많이 했는데, 맞고 차는 거 하나, 둘, 셋.
아.
그게 지금 쓰는 거야, 지금 쓰는 거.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싸워야지. 그게 무에타이지. 다들 올리고, 다들 올리고. 아이, 아이.
아,
정강이로 차, 정강이로 차. 너무 끝에 맞아. 발가락 다쳐. 그렇지.
아, 이거 또 못하는데?
아이, 그렇지. 스텝 밟고, 스텝 밟고. 아이, 그렇지. 아이.
와.
바로 공격해야 돼, 그때. 그때 와, 빠지면 안 돼. 맞는 순간 그냥 뭐든지 나가야 돼.
아, 좀 해봤는데, 이거?
스텝 밟고. 차고 바로 공격!
아,
중심 뒤로 빠지니까 못 차는데. 스텝 밟고, 중심 지키고, 중심 지키고, 스텝 밟고, 스텝 밟고. 아이.
저 못하겠는데? 해도 돼요?
차야지. 아니, 들어오면 차야지. 뭐, 쳤는데 안 아파. 아이, 바로 공격!
와, 어렵다.
바로 공격, 바로 공격.
하나 더 해야 돼,
바로 공격, 바로 공격. 스텝 스텝 밟고. 공격, 공격 바로 들어가, 바로. 그냥 바로 공격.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해야 돼. 이렇게. 상관없어, 이거 봐. 흔들고 상관없어. 맞고 차면 되는데 뭐 안 아픈데. 안 아픈데. 안 아픈데. 그렇지. 그렇지. 바로 공격, 바로, 바로. 바로 해야 돼. 바로, 바로 들어가야 돼. 그렇지. 그렇지. 바로 공격, 바로 들어갔어요. 그렇지. 너무 발끝에 맞아, 주원아. 그럼 다 피해. 바로 고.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와, 잠깐만.
그래서 인사. 마무리, 마무리.
아, 끝났어요?
예. 아니, 뭐 하는 거.
한번 더.
재밌지, 근데 이거.
아, 발이 너무 편안한데요? 와.
아니, 봐봐. 잠깐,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갑자기.
와, 발이 힘드네.
여기서 내가 뭐지? 차봐, 차봐. 하다가 맞았어. 그러면 잘 쳐. 빵! 빵! 들어가는 거야, 이거. 뭔 말인지 알겠지? 어쩔 수 없어. 맞은 거 그냥 잘 쳐.
차이가 너무 망설이는데, 이거.
그러니까 이거에다 망설여지면서 중심이 본인도 모르게 뒤로 빠지니까 안 나가지지, 당연히. 다리 어떻게 나가. 중심이 뒤로 빠져서. 딱 중심 지키고 있다가 보면은 뭐 막았는데 일로 와서 오면은 빵 맞으면 형이 이러고 그냥 나가는 거지. 인사하고.
몇 살인데요?
그냥. 아이, 그렇지, 그렇지.
아, 발 맞춰야 돼.
스텝 밟고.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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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아이, 아이, 그렇지. 스텝 바로 들어갔어야 돼, 원래 여기서도. 점수 밀렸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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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중심 밀리니까 다리 안 나가잖아. 맞고 차, 그냥 맞고. 안 아픈데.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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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스텝 밟고, 스텝 밟고, 스텝 밟고, 움직이면서. 움직이면서 여유가 있어야 돼, 여유가. 뭐 한자 정도 뭐. 맞아주면 돼. 내가 일단 정확하게 하나만 넣으면 돼, 하나만. 그렇지. 바로 찼어야 돼, 지금. 지금 바로 찼어야 돼. 스텝 밟고, 스텝 밟고, 스텝 밟고, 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니, 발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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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스텝 밟고, 스텝 밟고, 스텝 밟고, 스텝 밟고, 스텝 밟고.
키 제대로 안 나가네, 정대로. 와, 주먹
가드, 가드. 왼손, 왼손. 왼손 내려가면 안 돼. 아, 방금 왼발 들어간 자리였어, 지금. 완전 뒤였는데 바로, 바로 올라왔어. 스텝 밟고, 스텝 밟고, 그렇지. 아, 지금 바로. 바로 들어왔어야 돼, 바로. 어떤 느낌인지 알지?
아,
느낌 알면 돼, 느낌 알면 되지.
반이 안 나와, 반이 안 나와.
몸이 좀만 따라주면 돼. 스텝 밟고, 스텝 밟고, 스텝 밟아야 돼. 가드 올리고. 그렇지. 지금 뒤로 빠지니까 발이 안 나오는 거지.
아,
왜 빠져, 왜?
그러니까 왜 빠지지?
다시 쳐, 다시 쳐. 스텝 밟고, 스텝 밟고. 스텝 밟고.
아, 발 안 돼.
그렇지, 나이스. 스텝 밟고, 스텝 밟고, 스텝 밟고. 쉴 시간이 없어, 쉴 시간이 지금. 아이, 그렇지.
아, 헷갈려, 헷갈려, 헷갈려.
오른발 방어 전혀 안 되고 있어. 맞고 차야 돼, 맞고.
잘
차야 돼, 차야 돼, 차야. 가드 내려온다, 왼손. 차야 돼, 주원이 차야 돼. 그렇지. 맞고 차는 거야, 원래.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스텝 밟고, 그렇지, 그렇지. 스텝 밟고, 스텝 밟고, 스텝 밟고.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방금 돌려줬어야 돼, 돌려줬어야 돼. 스텝 밟고.
아, 그래서
스텝 밟고 중심 뒤로 빠지면 안 돼. 밀어붙여.
동작이 안 나와,
중심만 지키고 싸워야 돼. 중심만 지키고. 바로 찼어야 돼, 지금 원래. 그렇지.
반응이 안 돼, 반응이.
맞으면 바로 줘야 돼. 맞으면. 맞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바로 찼어야지. 주원이 밀면 안 돼. 너 중심 잃지 마. 앞으로 내려오면 바로 하이킥 자세야, 너. 내려오면 그냥 가지라고. 완전 내려오지 말라니까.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반응이 안 돼요, 반응이 안 돼.
아니야, 할 수 있어. 주원아, 저기 나랑 한번 할까, 오랜만에?
네?
나랑 한번 해. 할라 하면.
아,
힘들어?
와, 조금 힘든데 1분만 쉬고 하면.
힘들어. 쉬어, 쉬어. 좀 쉬고 해.
아, 수고하셨습니다.
맞고 차는 게 뭔지 보여줄게.
아, 근데
<laughs> <laughs>
이게 테이크 들어가니까 반응이 있어, 반응이
아이, 그게 신경 쓰지 마. 야, 치라 그래. 이거 솔직히 아파 안 아파? 그래, 안 하는데 뭐 어때. 아니, 정강이 다쳤는데.
와, 재밌네요.
그러게. 그 맞고 차는 훈련 왜 하는지 알겠지? 바로바로 나와야 돼, 바로바로.
와, 발 테이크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와,
아, 우리 체육관에서 이걸 기본으로 키웠냐?
네, 와,
발 페이크는.
이게,
네. 또 이게 센차이 스타일 라인이잖아 우리가.
와,
다 했으면 말해, 다 했으면. 네? 아니, 아니, 말해. 다 했어? 네.
아, 무서운데.
뭘 무서워. 오랜만에 다 됐어.
네.
인사하고. 먼저 처음부터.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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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손을 넣어도 되는구나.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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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어,
아이,
어, 아, 와, 테이크가 진짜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야. 와. 아, 어,
나야?
아, 좋네.
아, 그만해, 그만해. 쉬어, 쉬어, 쉬어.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아,
재밌지?
재밌는데.
여기서 원래 이제 좀 더 배우면은 잡는 거, 푸시킥, 정신이 없어, 그래, 안 그래?
아, 아쉽네. 뭐, 한번 해보고 싶은데, 아, 이거, 아,
야, 연습 많이 해야 돼.
근데, 아,
빠지지 마!
너무
너랑 1분만 했어. 빡세지?
네, 많이 빡세요.
오래간만에 좀 때렸다. 아이.
네, 관장님 좋은 거 안 차고 하시는데.
전화기 보자 찾아.
아, 진짜 알았어요.